여긴 바로 선녀와나무꽃 꽃꽃 인천 중에 최고 화원 다육이 불러봐 다육이 불러봐 당신에게 빠져버렸어 반해버렸어 아기.
안녕하세요. 선녀와나무꽃입니다. 자, 오늘 날씨 엄청 좋네요. 오늘 금요일이고, 아우, 세월은 왜 이렇게 잘 가? 벌써 금요일. <laughs> 너무 잘 가. 요즘은 왜 세월 가는 게 아쉽나 모르겠네. <laughs> 자, 그래도 또 열심히 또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예쁜 애들 또 이렇게 보세요. 엄청 또 예쁜 애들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소개해 드릴게요. 자, 오늘 아주 신기한 새로운 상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매금장미라는 완전히 새로 나온 아이고요. 저도 이제 오늘 처음 봤거든요. 자, 매금장미라는데요. 아우, 여기 사진 첨부해 드릴게요. 아마 첫 화면도 요거 사진 나갈 거예요. 자, 요렇게 무늬 잎 보세요. 여기 이렇게 나비 날개처럼 요렇게 무늬가 있고요. 여기 가운데가 봉황으로 되는 애고, 물이 들어놓으면 완전히 빨간색으로 물이 들어요. 장미꽃처럼 되게 이쁜 아이고요. 자, 사이즈는 이거 좀 작은 사이즈고, 자, 보여드릴게요. 10cm, 11cm 정도 되네요. 11cm. 근데 이제 머리가 이제 하나라 조금 아쉽긴 한데요. 키워서 이제 새끼를 만들어서 키우면 진짜 예쁜 애가 될 거예요. 자, 요거는 지금 6,000원 드릴 겁니다. 자, 요거는 매금장미 큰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커도 이렇게 새끼가 지금 새끼가 나오려고 하나 볼까요? 아직 새끼도 없고요. 자, 여기도 큰 사이즈입니다. 요거는 17cm고요. 여기 요렇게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 두 가지로 들어왔거든요. 요 큰 사이즈는 16,000원 드릴 거고요. 요거 저도 이렇게 하나 심어 놨습니다. 이렇게 하나 심어 놨어요. 그래서 아마 자구들이 나올 것 같아요. 얘네들이 보면, 오, 여기 자구 하나 있다. 이렇게 요런 식으로 아마 자구가 나올 거고요. 어제 이거 몇 개 들어왔는데 보는 사람마다 하나씩 다 집어 갔답니다. <laughs> 그래서 또 다시 입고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건 주문하시면 됩니다. 주문하실 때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분리해서 주문해 주세요. 16,000원, 6,000원 이렇게 드릴 겁니다. 자, 눈꽃 젤리 소개드립니다. 눈꽃 젤리. 와우, 가운데 완전히 이렇게 몰려서, 오, 너무 이쁘다. <gasps> 너무 예뻐요. 발톱이 이제 젤리 젤리하게 물이 핑크색으로 젤리로 들 겁니다. 자, 눈꽃 젤리입니다. 20,000원 나갈게요. 사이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13cm 정도 됩니다. 13cm.
자, 꽃 돛담배 금 들어왔습니다. 자, 지난번에는 완전히 그냥 금방 품절돼 가지고 더 사고 싶으신 분들도 못 사셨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물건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더 이상 들어올 물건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애들이 지금 들어와 있고요. 자, 지난 거보다 조금 키도 작고, 그래서 오늘은 싸게 한번 드려볼까 해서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요. 자, 얼마 드릴 거냐면, 자, 한 개는 6,000원, 두 개 사시면 10,000원, 요렇게 한번 드려볼게요. 이제 수량이 많아서 제가 오늘 싸게 드려볼 거예요. 자, 못 사신 분들 빨리 주문하시고요. 자, 그래서 수량이 많아도 이거는 지금 싸게 나가기 때문에 금방 품절될 것 같아요. 제 예상으로는. 그래서 지금 여기 한 개 6,000원, 두 개 10,000원, 요렇게 드릴게요. 아, 너무 예쁘죠? 비욘세 무지개 금입니다. 비욘세 무지개 금. 지금 돌기도 많이 나오고, 얘가 지금 묵둥이를 제가 데려왔거든요. 묵둥이 이렇게 목대 있어요. 이렇게 목대가 있어요. 목대 있고, 지금 돌기 보세요. 아직 돌기들이 너무 이쁘게 잘 나와서 핑크핑크하게 무지개 색으로 그냥 너무 잘 나왔네. 예쁘죠? 자, 요거 예쁜데 오늘 이것도 오늘 핫하게 그냥 주말에 많이 오시라고 제가 요거 너무 예쁜 아이를 4,000원 드릴게요. 4,000원 드리는데 딱 하나만 사시지 마시고요. 딱 두 개, 세 개 요렇게 사셔가지고 합식하세요. 그래서 제가 요거 가져와서 제가 합식해 놓은 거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제가 요렇게 합식했어요. 너무 예쁘죠? 아우, 확실히 이렇게 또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또 더 예뻐 보여. <laughs> 확실히 예뻐요. 근데 이렇게 한 3개 정도 사서 이렇게 합식하세요. 자, 4,000원씩 드릴게요. 자, 아모로 파티가 또 입고 됐습니다. 아모로 파티 지난번에 들어왔더니 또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예쁘고 목대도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목대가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한 2개 정도 이렇게 합식하면 되게 예쁠 거예요. 목대가 이렇게 탄탄하게 있습니다. 자, 2두짜리고요. 자, 요것도 오늘은 4,000원 드립니다. 4,000원 드리니까 합식하세요. 꼭 합식하셔야 돼요. 이렇게 합식하시면 진짜 예쁘거든요. 자, 해돋이 젤리 금입니다. 해돋이 젤리 금. 자, 얘도 보면 이렇게 보세요. 아주 그냥 금이 상반으로 너무 예쁘게 잘 들었죠. 요것도 키워놓으면 진짜 기막히게 예쁘겠네. 핑크색으로 물이 들 것 같아요. 자, 요거는 16,000원 드립니다.
아, 자, 사이즈 보여드리라고. 자, 12cm. 12cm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아우, 얘가 지금 여기 로제트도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자, 16,000원 드립니다. 해돋이 젤리 금. 자, 돼지코. <laughs> 돼지코 소개드립니다. 돼지코. 아유, 이게 돼지코래요. 진짜 돼지코같이 생겼죠. <laughs> 구멍이 송송 나가지고 돼지코 같이 생겼어요. 아우, 지금 얘도 묵어가지고 이렇게 아주 가운데 보세요. 여기 몰린 거. 여기 다 새로 나오는 입장이고요. 아주 뽀글뽀글 나옵니다. 아주 예뻐요. 자, 제일 작은 사이즈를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11cm입니다. 11cm. 와우, 사이즈 좋고 가격도 예쁘고. 목대요? 목대는 별로 없어요. 이거 목대 있으면 안 예쁩니다. 자, 돼지코 4,000원 드릴게요. 자, 캐롤 소개드립니다. 캐롤. 자, 캐롤 2두. 2두 이상입니다. 2두 이상. 근데 2두짜리는 좀 얼굴이 크고, 좀 3두도 있는데 얼굴이 작아. <laughs> 자, 3두는 이렇게 얼굴이 작아. 이렇게 장단점 있습니다. 이렇게 장단점 있어요. 자, 그래서 섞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자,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보나마나 14cm. 14cm 포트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캐롤 8,000원 나갑니다. 자, 엘사 철화가 들어왔습니다. 엘사 철화. 자, 엘사 철화가 지금 쌩얼이랑 이렇게 거의 많이 풀릴 수 있는 요런 애들만 제가 이렇게 데려왔어요. 뽀글뽀글한 애들보다 요렇게 쌩얼로 이렇게 많이 풀리면서 철화로 엮이면서 풀리는 애들, 요런 애들로 제가 다 그것만 골라서 딱 가져왔거든요. 너무 이쁘죠? 자, 2만원 나갈 거고요. 제보나마나 14cm 포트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너무 이쁠 거예요. 이런 애들을 키워놔야 예쁘더라고요. 동글동글하게. 자, 쌩얼들이 풀리면서 이쁘게 큽니다. 빨갛게. 자, 2만원 드립니다. 엘사 철화. 자, 엘사를 이렇게 군생으로 키워놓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근데 철화를 이제 철화에서 풀리면서 키우는 애들은 더 예쁘겠죠. 자, 요거는 좀 오래 키웠더니 목대가 쭉 올라와서 이렇게 머리마다 그냥 새끼들이 그냥 빠글빠글 합니다. 이렇게 엄청 많습니다. 두수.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엘사 매력 있습니다.
자, 요거 예쁘죠? 분도 뽀해가지고. 자, 뭔지 아세요? <laughs> 얘가 야생 콜로라타. <laughs> 야생 콜로라타 철화입니다. 세상에 이렇게 예뻐요. 너무 예쁘죠? 자, 2만원 드릴게요. 야생 콜로라타. 자, 이거 지금 14cm 포트에 넘치고 있으니까 15cm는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14cm 포트입니다. 자, 여기에 지금 꽉 차게 너무 이뻐. 깨끗하고 철화도 잘 엮이고, 자, 이게 쪼물쪼물 너무 간격이 좁게 엮인 철화가 아니라 이거 키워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자, 2만원 드립니다. 자, 제스타 철화 소개해 드릴게요. 제스타 철화. 자, 제스타 철화도 빨갛게 물이 들고요. 이렇게 판때기 보세요. 판때기 너무 좋죠? 이런 판때기에 지금 이렇게 풀리면서 얘도 크면 얼굴이 진짜 엄수쉽게 되면서 예쁘더라고요. 저도 하나 심어놨는데, 자, 작은 사이즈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17cm입니다. 17cm. 얘는 더 커. <laughs> 자, 요렇게 생긴 애도 있습니다. 이렇게 쌩얼이 이렇게 있고. 자, 2만원, 아니 2만원? 아니야, 16,000원 드릴게요. 자, 파필스 로즈 소개해드립니다. 파필스 로즈. 자, 3두 이상입니다. 3두 이상 파필스 로즈. 이게 오리지널 원종 파필스입니다. 자, 요거 지금 12,000원 드릴게요. 12,000원. 자, 골드 젤리도 들어왔습니다. 골드 젤리. 골드색으로 젤리 젤리. <laughs> 여기 보세요. 아주 두껍고 동그랗고 예쁘죠? 4,000원 드릴게요. 자, 그린 에메랄드 금입니다. 그린 에메랄드 금. 자, 금이 지금 아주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2두짜리인데 이렇게 예쁘죠? 얘가 이제 핑크색으로 연두색으로 이렇게 섞여서 금이 발현이 되는 애고요. 아주 예쁘답니다, 얘가. 자, 요렇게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아주 이쁜 아이 6,000원 드립니다. 자, 홍등백 철화가 들어왔습니다. 귀한 아이입니다. 홍등백 철화. 자, 요렇게 철화로 이렇게 엮여있는 홍등백입니다. 홍등백이 요렇게 색감이 이렇게 아주 예쁜 색으로 나는 아이예요. 굉장히 예쁜 애고요. 자, 이렇게 철화가 들어왔는데요. 싸게 드릴 겁니다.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즈 15cm입니다. 15cm. 자, 15cm. 자, 15cm 철화가 이렇게 예쁜 애로 들어왔거든요. 싸게 15,000원 드릴게요. 자, 화이트 팜 철화가 아주 큼지막한 애들이 쌩얼이랑 팍팍 들어있는 이런 애들로만 또 골라왔지요. 제가 이렇게 난 쌩얼이 있는 애들이 너무 좋더라고요. 철화만 있는 것보다 쌩얼이 있어야 아, 요게 어떤 놈이구나 이런 거를 잘 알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매력이 있어요. 자, 화이트팜 철화 14cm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아, 이게 뭐 14cm만 되겠어요. 이게 몇 cm야? 17cm, 17, 18 막 이래요. 자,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는 뭐 몇 cm나 나가겠어. 엄청 14cm 포트에 이렇게 넘치니까 사이즈 엄청 큰 사이즈예요. 자, 요렇게 이쁜 애들만. 자, 요런 거 보세요. 요런 거 완전히 쌩얼 많죠. 이게 쌩얼이 많아야 예쁘다니까요. 자, 요거 오늘 싸게 드릴게요. 요것도 16,000원이요. 자, 레드 환타지아가 오랜만에 들어왔습니다. 레드 환타지아. 자, 레드 환타지아도 완전히 이뻐지잖아요. 피멍 들면서 빨간색으로, 자, 요렇게 군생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다 5두 이상, 5두 이상 군생으로만 제가 가져왔거든요. 자, 요거 16,000원 드릴게요. 와, 멀로 금입니다. 멀로 금, 그렇게 비쌌던 멀로 금. 와, 이거 지금 사이즈 먼저 재드릴게. 자, 사이즈가 15cm, 14cm 이렇게 나가는 애인데요. 이거 지금 몇십만 원 했던 거 12,000원 드릴게요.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 12,000원에 멀로 금 14cm, 15cm 되는 거, 자, 드립니다. 12,000원에. 자, 헤라입니다. 헤라. 헤라 14cm 포트에 이렇게 가득 넘치게 들어있는 헤라 10,000원 드립니다. 자, 옐로우 멜로우 소개드립니다. 옐로우 멜로우도 요렇게, 아이고, 자, 이렇게 지금, 아유, 떡잎이 그냥 이렇게 묵었다는 증거. <laughs> 묵었다는 증거죠. 자, 이렇게 떡잎들 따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진짜 이쁘거든요. 이렇게 삼두고요. 자, 삼두 6,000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또 하나 보여드릴게. 삼두 6,000원. 자, 요렇게 삼두 이렇게 합식해도 진짜 예쁘거든요. 자, 6,000원씩 드립니다.
자, 요거는 소인재 아니고 유접곡입니다. <laughs> 소인재는 흔해 빠졌지만 이렇게 유접곡은 지금 흔하지 않은 아주 귀하게 몇 개씩 제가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10,000원입니다. <laughs> 자, 선라이즈 금 소개해 드릴게요. 선라이즈 금이 이렇게 지금 종잔데 <laughs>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3,000원 나갈 건데요. 여기 지금 이렇게 얼굴이 예쁩니다. 진짜 예쁘죠? 얘가 아주 끝이 노란색으로 물이 들면 기가 막히게 예쁩니다. 자, 요거 3,000원짜리 이제 없는데 그냥 3,000원에 들어왔어요. 제가 한번 팔아보려고. <laughs> 이게 가끔 보면 요렇게 새끼 달린 것도 있어요. 있는데 거의 다 이제 있는 건 없고 없는 건 없어요. 근데 거의 다 달릴 거예요. 이제 지금부터 얘네들이 자랄 때잖아요. 때가 에오니움들이 지금 활착해가지고 막 클 때예요. 그래서 봄까지 확 크고 이제 봄에 잠자려고 준비를 하죠. 그럴 때 제일 예쁘고요. 지금 겨울에는 계속 큽니다, 얘들이. 그래서 아마 새끼도 크고 봄까지 키워놓으면 진짜 웬만한 자구가 많이 달아서 예쁠 거예요. 그때 되면 잎장도 이제 짧아지면서 그땐 예뻐요. 지금은 이제 잎장도 이렇게 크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3,000원씩 한번 사서 키워보세요. 자, 붉은 끝동 철화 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자, 붉은 끝동 철화가 이렇게 색감 보세요. 이렇게 색감 점점 들어가고 있죠. 자, 이렇게 퍼런 거는 왜 퍼러냐면 지금 이제 자라느라고 그런 거예요. 이제 철화라 이제 금방 막 많이 자랄 겁니다. 자, 2만원 나갑니다. 자, 이거 지난번에 또 소개 드렸잖아요. 많이 나갔거든요. 그래서 또 이렇게 들어왔어요. 2만원짜리 이런 거는 잘 없으니까. 자, 몰개인 소개드립니다. 몰개인이 또 광 나가고 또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쁜 애들로. 자, 몰개인 3,000원 드립니다. 자, 키스미 또 들어왔습니다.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이제 물이 드는 키스미입니다. 자, 4,000원 드립니다. 자, 스파이시 로즈가 들어왔습니다. 스파이시 로즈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이쁜 얼굴을 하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이거 오늘 싸게 한번 드려볼게요. 싸게. 자, 스파이시 로즈를 싸게 5,000원 드릴게요. 5,000원. 이게 지금 14cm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아주 이쁘게 생겼죠? 자, 스파이시 로즈가 이거 지금 사이즈는 작은데 이렇게 예쁘게 물듭니다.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요. 자, 요거 작년에 5,000원 팔았거든요. <laughs> 근데 요거 한 개에 5,000원 팔았는데 지금 이렇게 큰 사이즈를 <laughs> 이렇게 큰 사이즈로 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헤르난 돼지. 돼지가 아니고 돼지예요. <laughs> 헤르난 돼지 선인장입니다. 얘가 여기 자세히 보세요. 여기가 거미 새끼가 따르륵 붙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거미 아니에요. 자, 잔 가시 같은 건데 가시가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이렇게 모양이 있어. 가시가 되게 신기하죠. 이거 보세요. 찔리진 않아요. 하나도 찔리는 가시는 아니고요. 이렇게 가시인데 모양이 이렇게 있는 거고요. 꽃 보세요. 꽃이 요게 아주 그냥 진한 분홍색으로 쫙쫙 피는데 얘가 여기 먼저 하나 들어와서 이게 손님이 저기 심어놨거든요. <gasps> 꽃이 계속 피는 거예요. 진짜 꽃이 계속 피고 있어. 망울이 여기 이어서 계속 나오는 거예요. 사이사이마다. 그래서 내가 이거 요거 진짜 괜찮다 이러면서 지금 주문해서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이렇게 여기 보세요. 꽃망울이 지금 다 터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꽃도 하루 폈다가 지는 게 아니야. 폈다가 또 다음날 또 피고 또 피고 계속 이렇게 피면서 망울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래서 요 놈 괜찮다. 이래서 제가 주문을 해가지고 며칠 만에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근데 가격대가 4만원 합니다. 자, 헤븐스케이트 작은 아이. 지금 요거 지금 말씀드릴게요. 지금 작은 애들이 오히려 지금 다 수입 들어오고 그래서 큰 애들만 있잖아요. 요런 작은 애들은 지금 국내에서 키우는 건데요. 수량들이 많지 않아서 작은 애들만 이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작은 애들이 항상 이거 딸리네요. 자, 이거 4,000원 드립니다. 제가 이거 큰 아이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예쁜지. 자, 이거 보세요. 이거 헤븐스케이트가 이렇게 되는 애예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되는 아이입니다. 저거 지금 4,000원이면 빨리 사셔. 그냥 쪽 화분에다가 키우세요. 그러면 또 큰 거 사면 부담되니까 이런 거 사서 한번 해보세요. 예쁘게 키우시면 됩니다. 작다고 뭐 예쁘지 않는 게 아니니까 <laughs> 4,000원 드릴 때 사시고 수량 모자랍니다. 빨리빨리 주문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요거 보여드릴까? <laughs> 자, 선라이즈가 요렇게 예뻐집니다.
자, 여기까지 소개드리고요. 자, 다음 영상 때 또 예쁜 애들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고요. 내일부터 주말. 아유, 요즘 날씨 놀기 참 좋잖아요. <laughs> 자, 여행도 다니시지만 다육이도 보러 오세요. 자, 감사드립니다. 놀러 오세요.